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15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겨우겨우 살아가야 한다, 겨우겨우 살아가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류영모는 몸의 살림살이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짐승을 기를 때는 우리가 쓸 만큼만 사랑하고 길러야지 더 이상 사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위해 내 몸뚱이를 길러야지 짐승인 이 몸을 지나치게 사랑하고 여기에다 전 목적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의 얼이 어째서 이런 짐승 속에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느님의 얼을 기르기 위한 한도 안에서 몸을 건강하게 해야지 몸을 전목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적당히 쓰기 위해서 적당히 길러야 합니다. 그리하여 잡을 때 짐승을 잡아야 합니다. 항상 영원한 생명인 얼은 위에서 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몸은 얼라가 쓸 도구로서 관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구의 관리를 소홀히 하여 도구가 도구 노릇을 잘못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와 석가는 출가의 생활을, 간디와 류영모는 재가의 생활을 하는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몸이 건강을 유지할 만큼 아주 적은 물자를 쓰자는 것으로 필요 이상의 재물을 쓰거나 가지는 것은 도둑질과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한복의 불편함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으나 무명 한복만을 입었습니다. 비단옷을 입거나 신사복에 넥타이를 맨 적이 없습니다. 하루에 저녁 한 끼만 먹었으니 굶고 산 것이나 같습니다. 하루에 소찬의 저녁 끼니만 먹었습니다. 일생 보신을 하거나 보약을 먹은 일이 없고 약국이나 병원에 드나들기를 싫어하였습니다. 집은 남이 살던 헌집 한옥 기와집을 개조하여 살았습니다. 집에 호화로운 가구란 없었으며 집에서 만든 낮은 책상을 썼습니다. 천 가방을 들고 다니고 가죽 가방을 산 적도 없습니다. 혼인 때 예물로 받은 시계만 차고 그 뒤로는 손목시계를 갖지 않았습니다. 머리는 집에서 삭발하여 이발소를 몰랐고 냉수 마찰을 하니 목욕탕을 몰랐습니다. 류영모는 하인들에게 잔 심부름시키는 양반들을 언짢게 생각해 남에게 심부름을 시키지 않고 손수하였습니다.
외출을 하여도 시내는 물론 웬만한 먼 곳도 늘 걸어 다녔습니다. 자녀 혼인 예식도 집안에서 간소하게 했으며 생일잔치, 환갑잔치는 안 했습니다. 언제나 국산을 쓰고 수입품을 쓰지 않았습니다. 류영모는 이러한 말을 하였습니다. 오늘 아침 라디오 방송을 들었는데 그냥 넘길 수 없는 말이 있었습니다. 소비를 넉넉하게 하여야 사는데 진보가 있다는 이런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자를 소비하면서 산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하느님께 나아가는 것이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못 사는 것은 정신이 삼독으로 후퇴해서 못 사는 것이지 결코 소비가 적어서 못 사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소비를 많이 하는 나라가 잘 사는 나라라는 생각으로는 이 세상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정신을 향상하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소비가 삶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내일을 더 잘 산다는 것은 더 많은 물질을 쓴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느님께 나아가는 것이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새처럼 외제를 찾으면 나라는 망합니다. 나라는 국민이 국산품으로 살아야 흥합니다. 이것은 쉬운 이치인데 속알머리 없는 사람들은 이것을 모릅니다. 외제보다 국산으로 살아야 하고 인위보다 자연으로 살아야 합니다. 류영모 자신은 공자처럼 안빈낙도의 정신으로 살고 이웃에 대해서는 주급불개부의 정신으로 살았습니다. 안빈낙도란 멸망의 생명인 몸나는 겨우 살면 되고 영원한 생명 얼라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급불개부란 급한 사람에게는 돌려주지만 잘 사는 이에게는 더 이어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류영모는 그의 서민정신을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부귀공명이란 세상이 병들었다는 증세입니다. 모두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형수의 처지인데 서로 잘났다고 다투다니 요놈의 인간의 혼이 무슨 도깨비 같은 존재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의 수는 점점 많아지는데 무력은 격증하고 그리하여 서로 더 많이 가지려고 앙탈하는데 그것을 채우지 못해서 자살까지 하는 인생이 많은 것을 보면 이 세상 이 사회는 유기체로서 그 기능을 잃어버린 지 오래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으는 데 힘써 물질은 잔뜩 쌓아 자기 혼자만이 잘 살려는 약은 수단 어리석은 짓은 싹 치워버려야 합니다. 나도 한번 모아보자. 그래서 떵떵거리고 잘 살아보자 하게 됩니다. 이따위 우상숭배는 사라져야 합니다. 돈을 모으면 자유가 있는 줄 아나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돈을 모을수록 더욱 매입니다. 사람은 자유스러워야 합니다. 지옥이 따로 없고 주지육림이 지옥입니다. 같은 세상, 같은 사회 속에 살아도 그 관이 다르면 다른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노동자 복장을 하고 밖에 나가러 가면 나가겠지만 부자의 차림을 하고는 밖에 못 나가겠습니다. 다 관이 다르니까 그렇습니다. 류영모가 개인의 행복이나 영화는 생각조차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할 뿐입니다. 개인의 행복이나 영화를 추구하는 것은 하느님에 대한 불경이요 죄악입니다. 류영모는 스스로 부귀영화를 버리고 두메 산골에서 농사로 살았습니다. 자녀들도 구제도의 중학만 졸업시킨 것은 고등교육을 받아 지배층이 되어 하느님의 미움사기를 바라지 않아서입니다. 사람이 참되게 살려면 가난한 서민으로 겨우겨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본 여러분, 귀족의식은 하느님의 미움을 받습니다. 서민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느님의 뜻에 맞는 삶입니다. 예수가 그리하였고 석가도 그러하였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이웃 사람들하고도 멀어지지만 하느님과는 더 멀어집니다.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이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집에서 편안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귀 영화를 멀리하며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사람이 참되게 살려면 가난한 서민으로 겨우겨우 살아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